안녕하세요. Lincsolution 대표 최근식입니다. 링크솔루션은 차세대 제조 패러다임의 리더로서 성장하기 위한 기업 활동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링크솔루션은 쓰리디 프린팅 기술 기반으로 항공, 우주, 로봇, 모빌리티 등과 같이 다양한 산업군의 고부가가치 부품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까지 외산 기술 의존도가 상당히 높았던 기술로서 링크솔루션은 근 십 년간 연구개발을 통해서 다수의 기술들을 국산화에 성공하였습니다. 해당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클라이언트들과 고부가치 부품을 만드는 것들을 진행하고 있고, 그에 대한 성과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조 기반으로 성장했던 우리나라 같은 경우 현재 인구 감소와 노동인력 감소로 인해서 그 제조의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링크솔루션은 디지털 제조 기반의 생산 솔루션을 다양한 산업군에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용보증기금과의 Lincsolution 인연은 상당히 깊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으로 저희가 시드 투자를 받을 때 신용기금에서 과감히 투자를 해주셔서 성장 동력을 만들 수가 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신용보증기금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리 아이콘이라는 사업에 선정이 돼서 해당 자금을 저희가 수여를 받으면서 그 다음 스텝을 넘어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에 혁신 아이콘으로 선정이 되면서 약 이백억 원 가량의 자금 조달이 가능해졌고, 안정적인 자금 조달이 가능해짐으로 인해서 다수의 대기업과 연구기관의 협업이 가능했습니다. 혁신 아이콘 같은 경우 링크솔루션의 기술력과 시장성, 사업성을 인정을 받아 선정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 초기인 이천십육 년도에 대출을 육억 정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자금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글로벌에서 가장 잘하는 쓰리디 프린팅 회사를 먼저 찾았고요. 그 회사에 연락을 해서 어, 우리가 이제 이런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기반 기술을 좀 가지고 싶다. 그래서 당신들이 이제 컨설팅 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 당시 저희 멤버가 네 명이었고, 네 명이 이제 벨기에로 넘어가서 어, 근 보름간 그쪽에 기술에 관련 컨설팅을 받았고, 그래서 글로벌 약간 스탠다드한 기술을 부터 시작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어, 초기 투자가 필요한 시기에 다수의 브이씨들을 통해서 아이알을 하고 있었고요. 사실 초기 투자에 있어서 브이씨들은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뜻 이렇게 먼저 투자하겠다는 곳이 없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신용보증기금에서 초기 투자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었고요. 어, 현재 신용보증기금에 연락을 드렸더니 투자금융센터에서 이제 대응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굉장히 흔쾌히 아이알을 허락해 주셨고, 굉장히 빠른 투자 결정을 통해서 저희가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굉장히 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링크솔루션 향후 계획은 이 장비 기술에 자동화 기술까지 붙여서 이십사 시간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생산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넘지 못했던 낮은 생산성, 높은 원가율을 점차 낮춤으로 인해서 향후에 일반 소비재까지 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파운더리 회사가 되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장비와 자동화 그리고 여기에 붙은, 어, 쓰리디 프린팅에 최적화된 엠이에스 시스템을 기반으로 향후에는 이 플랜트 자체를 글로벌에 판매하는 것도 저희의 추가적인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 대전에 쓰리디 프린팅 생산 공장을 짓고 있고, 그것은 하나의 모델하우스 개념으로서 고객사들이 그 공장 자체를 사가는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까지 확장하고자 합니다. 링크솔루션이 개발한 기술 중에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 가능한 에프디엠 방식의 기술이 있습니다. 해당 기술은 현재 육군, 해군, 공군, 뭐 국방과학연구소 등과 같이 국방산업 쪽에 지금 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기관에서는 단종 부품에 대해서 수급하는 거에 대한 애로사항이 굉장히 컸었고요. 그 다음에 긴급 부품 대응을 대응할 수 있는 생산 기술이 부족했던 부분들을 현재 저희가 개발한 장비 기술을 통해서 해결하고 있다는 부분이 좋은 사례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